지금 여기 창원에 공연하러 왔고, 이제 아까 피곤해서 못 씻고 있다가 씻고 나오니까 조금 힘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책 읽기 전에 잠깐 라이브를 켰어요. 이제 내일 창원 1일차인데, 아, 내일 창원 2일차, 1일차인데 오늘 되게 좋은 시간 보냈거든요. 내일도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양고기집에서 옆자리여서 봤는데 불편하실까봐 말 못 걸었어요. 뭐, 말 편하게 걸어주세요. 막 이렇게 뭐, 어려운 그런 막 까탈스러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성격이. 아닌가? 까탈스럽나? 예민할 땐 예민한데. 동환이는 이제 동환이 방에서 쉬고 있겠죠. 민석이 형 아까 사진 찍어주셔서 감사해요. 늘 변함없이 팬으로서 항상 응원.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오늘 공연 잘 됐어요. 왜 얼굴이 빨개요? 저 방금 씻고 나왔어요. 안 피곤해요? 피곤해요. 무슨 책 보세요? 감정 수업이라는 책 읽어요. 어쨌든 이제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에도 많이 많이 찾아뵐 생각이에요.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는 거는 개인적인 바람이지만 안 그렇더라도 뭐 꾸준히 열심히 할게요. 대학 떨어진 것 같아요. 저도 막 슈퍼스타 K, 뭐 K-팝 스타 다 해서 막 9번 떨어지고 막 그랬어요. 9번 맞나? 7번인가?
길거리에서 보면 몇 년 알았던 사람처럼 오빠 오랜만이에요 인사해도 돼요? 오빠 하면 오랜만이에요 하면 안 되겠다. 그거를 자연스럽게 못 넘길 것 같은데. 에 누구세요? 뭐 이럴 수도 있고. 오빠 나 학생이어서 돈 없어서 울산 사는데 울산 콘 못 가. 나중에 이제 학생이니까 공부하고 일단 나중에 또 공연하고 있을 때 또 오세요. 그때 꼭 오세요. 수원콘 갔는데 엄마가 콘서트 간 게 처음이셔서 어떠냐고 물어봤더니 오빠 목소리 듣는 순간 소름 끼치고 너무 행복하고 좋았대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어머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형 가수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알려줄 수 있어? 꿈이 가수 쪽이어서. 노래를 일단 진짜 엄청 열심히 해야죠. 만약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에 전폭적인 지지를 받을 만큼 막 다른 쪽에 달란트가 엄청난 게 아니면은 노래 연습 엄청 해야죠. 저는 웬만하면 진짜 다 잘할 수 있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잘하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더 연습해야 돼요, 저도. 민석 오빠 남자친구랑 보고 있는데 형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해주래요. <laughs> 네, 저도 사랑해요. 서울 마콘 갔다가 너무 좋아서 성남콘 또 예약했어요. 2번 가고 싶었던 공연은 처음입니다. 건강 잘 챙기세요. 감사합니다. 성남에서 봬요. 건강 잘 챙기세요. 저 진짜 힘들게 수험생활하고 있는데 진짜 올해 수능 끝나면 꼭꼭 콘서트 보러 갈 거예요. 진짜 꼭 보러. 꼭 보러 오세요. <laughs> 안 말려요. <laughs> 꼭 보러 오세요. 오늘 콘서트에서 결혼 축하해주신 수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결혼 축하드려요. 결혼 너무 축하드려요.
민석님, 금혼령 벽 녹음하실 때 어떠셨어요? 녹음은 항상 엄청 집중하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정신 차려보면 끝나있는? 콘서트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공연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좀 다른 것 같아요. 요새 오빠 첫사랑 썰 너무 중독적이라서 하루에도 몇 번씩 보고 있어요. <laughs> 진짜 추억이다. 재밌게 봐주세요. 팬들 기억하는 방법이 있나요? 퇴근길에서 기억난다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던데 저도 눈에 띄어보고 싶어요. 그냥 자주 비치면 되는 거 아닐까? 자주 얼굴 비추고 이름 말해주고. 마스크를 다들 쓰고 계시니까 실은 힘들어. 기억하기 진짜 쉽지가 않아요. 제가 기억하는 분들은 되게 예전부터 와주셨던 분들도 많고. 오빠 이번에 콘서트 가고 싶었는데 고3이라 못 갔어. 다음에 꼭 만나자. 대학 붙고 만나. 대학 붙고 만나요 그럼. 대학 꼭 붙으세요. 떨어지면 오면 안 돼요. 꼭 붙으세요. 아셨죠? 오빠 지코바 좋아하시면은 꾸브라꼬 치킨도 드셔보세요. 우송살이 추가했어요. 아, 치킨 얘기해서 그런데 최근에 굽네 치킨 에서 흑마늘 구운 치킨 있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은 한번 드셔보세요. 굽네 뭐 마늘 구운 그 흑마늘 바사삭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되게 맛있었어. 마지막 밴드부 공연 때 멜로망스 짙어져 연주해요. 열심히 연습할게요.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하세요. 짙어져 잘 연주하시고.
할아버지가 아파서 너무 힘들었는데 오빠 보니까 왠지 마음이 조금 편해졌어요. 다행이다. 기도하고 자야지. 빨리 할아버님 쾌차하시길 바랄게요. 너무 가슴이 아프네. 저도 할머니 아프시면은 막 심장이 철렁해요. 새해부터 산지 이틀 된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너무 속상해요. 그러므로 선민아. <laughs> 그러므로 선민아 한 번만 불러주세요. 선민아. 어쨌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기로 하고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할게요. 심심해서, 그리고 최근에 라방을 잘 못한 것 같아서 켜봤어요. 마지막 민석 형님, 형처럼 저도 노래 부르고 무대가 꿈이어서 발성 습관 교정 중입니다. 발성 습관을 어떻게 교정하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최대한 가볍게 연습하시는 거 되게 추천해요. 가볍게. 물론 어렵겠지만 무슨 말인지 알기를 바라면서 가볍게 연습하시고 저는 이만 자보도록 할게요. 다들 굿나잇.